오, 띠부실이다.
까꿍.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 작품 뽐내기!
일 학년 노윤찬 친구가 보내준 신호등 pop it 그리고 합체 로봇 원. 우와, 정말 너무 멋져요. 자, 이번에는 목양초 이 학년 김현진 친구가 보내준 합체 로봇 원, 투, 쓰리, 포. 우와, 정말 잘 접었네요. 모두 축하해요.
안녕하세요, 종이 친구들, 지나쌤이에요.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우리 오늘은 먼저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줄게요. 가운데 선이 하나가 생겼죠. 이 선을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놓고 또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기. 그리고 가위 준비. 가위로 이렇게 잘라줄게요. 자, 그리고 먼저 얼굴을 접어볼게요. 내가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고 우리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기. 가운데 선이 하나가 생겼죠. 이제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아랫부분을 들어서 가운데 선에 표시선에 맞을 수 있도록 뾰족하게 접어주고, 우리 위에 부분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뾰족하게 접어주세요. 자, 이제 모양을 이렇게 돌려놓고 여기 가운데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벌어지죠? 우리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접어줄 거예요. 지금 귀를 접어주는 부분이고요. 여기 바깥으로 종이가 튀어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한번 접어봤다가 뒤로 뒤집어서 내가 원하는 귀 모양이 나올 때까지 다시 접어주면 돼요. 더 귀를 많이 보이고 싶다라고 하면은 더 많이 다시 바꿔서 접어준 다음에 뒤로 뒤집어서 확인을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은 이제 왼쪽 부분도 또 똑같이 할 거예요. 우리 오른쪽 접었던 거와 마찬가지로 왼쪽 부분도 오른쪽 부분이랑 최대한 맞춰서 접었다가 뒤로 뒤집어 주세요. 너무 많이 튀어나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조금 더 종이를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둘이 최대한 비슷해지면은 그때 다시 뒤로 뒤집어주면 돼요. 자, 이제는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을 한 요만큼만 내려서 접어줄 거예요. 위에 있는 부분을 살짝만 내려서 접어주기. 자, 여기도 뒤로 뒤집어 놓고 이 부분이 바로 머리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살짝 귀보다는 살짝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이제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이에요. 이 아랫부분은 여기 뾰족한 부분이랑 만날 수 있도록 이렇게 살짝만 접어주고 뒤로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귀여운 얼굴이 먼저 완성이 됐겠죠? 자, 이제는 우리 다듬는 작업을 좀 해줄 거예요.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이 뾰족해요. 우리 둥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뒤로 뒤집어 놓고 살짝만 종이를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오른쪽 한 번, 그리고 왼쪽도 한 번 더. 그 다음 또 뒤로 뒤집어 봤을 때 귀엽게 둥글둥글 접혀져 있겠죠? 자, 이번에는 우리 연필을 준비할게요. 우리 뮤의 입 부분을 표현을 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입을 그려주고요. 그리고 가위 준비. 연필로 그어놓은 부분을 전부 자르지 않을 거고요. 이렇게 살짝만 연필로 그어놓은 곳에서 반 정도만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서 안쪽으로, 종이가 이렇게 잘려지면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주기. 뒤로 돌렸을 때는 바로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조금만 더 우리 왼쪽도 잘라줄게요. 손 조심하고 이렇게 잘라서 뒤로 뒤집었을 때 여기 잘려있는 부분 그대로 안쪽으로 눌러서 우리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자, 그리고 우리 입이 있는 부분도 둥글둥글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뾰족한 부분 다 뒤로 뒤집어서 아까 전에 우리 머리 접었던 것처럼 둥그렇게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볼이 있는 부분도 둥그렇게 한번 접어주고 또 한 번 더 접어주기. 뾰족뾰족. 그 다음 뒤로 뒤집으면 짜잔! 귀여운 얼굴이 완성이 됐죠? 자, 우리 여기 연필로 그었던 부분은 조금 더 진한 색으로 그려줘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내버려둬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도안에서 가지고 온 이 눈을 한번 칠하고 잘라볼게요. 준비, 가위로 눈을 잘라줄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 색종이 한 장을 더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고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바꾼 후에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기. 가운데 선이 하나가 생겼죠? 자, 이제 아래 있는 부분을 이렇게 접어줄게요. 한 번, 위에 있는 부분도 또 한 번 더. 두 번, 오른쪽에 있는 부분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오른쪽 종이를 들어서 한 번, 그리고 나머지 하나도 마지막까지 뾰족하게 접어주기. 그리고 모양을 이렇게 돌려놓고 여기 아래 뾰족한 부분이 위에 뾰족한 부분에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 끝에 있는 부분이 여기 아래 면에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뾰족하게 접어줄 거예요. 왼쪽에 있는 부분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전부 다 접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만 여기 선이 닿는 이 부분까지만 이렇게 선을 내줬다가 다시 펼쳐주세요. 그럼 여기 표시선이 하나가 생겼죠? 자, 이제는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이 여기에 닿을 수 있도록 아래로 내려서 접었다가 또 한 번 더 펼치기. 그러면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세모난 표시선이 생겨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옆에 있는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 누르면 가운데 부분이 튀어나오게 되죠. 우리 그때 뾰족하게 만들어주고 한 번씩 손으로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이렇게 뾰족뾰족 튀어나와 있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오른쪽으로 넘겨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옆으로 모양을 돌린 다음에 지금 넘겼던 종이를 살짝만 다시 넘겨주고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요만큼만 위로 올려 접어줄게요. 아랫부분을 들어서 살짝 옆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위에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윗부분을 들어서 아래로 살짝 내려 접어줄 건데요. 우리 아래에 있는 부분이랑 이 부분이 최대한 일자가 될 수 있도록 맞춰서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 그리고 풀로 지금 방금 접었던 부분을 이렇게 칠해서 다시 붙여주세요. 위에 있는 부분도 풀로 쓱쓱쓱 칠하고 아래로 내려서 붙이기. 꾹꾹 눌러주기. 자, 그 다음 위에 있었던 꼬리를 다시 아래로 내려주고 뒤로 돌리게 되면은 짜잔! 바로 이런 몸이 완성이 될 거예요. 근데 꼬리 때문에 살짝 여기 왼쪽 부분이 들려요. 그래서 뒤로 뒤집어서 우리 꼬리가 있는 부분도 풀을 살짝 칠해주고 그대로 붙여주세요. 그 다음 뒤로 다시 뒤집게 되면은 이번에는 딱 하고 잘 붙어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전에 만들었던 얼굴 준비, 얼굴을 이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몸통 윗부분에 이런 식으로 풀을 칠해주고 그 다음 머리를 살짝 뭐 옆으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또다시 연필 준비. 우리 연필로 손이랑 다리를 이어주는 부분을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딱 보면은 아직 발도 없고요. 그리고 꼬리도 조금 짧아요. 자, 우리 남아있는 종이가 이렇게 세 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두 장은 다리를 만들 거고요. 나머지 한 장은 꼬리를 만들어서 진짜 완성을 해볼게요. 자, 다리부터 종이 한 장을 놓고 내가 원하는 색을 뒤에다 놓아주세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여기를 한 번 더 위로 올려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쭈르륵 펼치기. 선이 많이 생겼죠? 이 선을 세로 모양으로 놓고 우리 아래에 있는 부분을 들어서 살짝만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그 다음 또 풀 준비. 자, 풀로 지금 방금 접었던 부분을 풀칠해주고 이렇게 붙여주고 옆에 있는 부분도 전부 풀칠을 해준 후에 하나씩 접어줄 거예요. 접고 위에 있는 부분도 또 접어서 풀로 붙여주고 마지막 한 번 더 풀칠을 하고 그대로 위로 올려 접어주기. 그 다음 우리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발을 표현할 거라서 살짝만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종이를 접어주면 돼요. 뒤로 돌렸을 때 그리고 앞의 모습. 자, 그 다음 하나가 더 남았어요. 이렇게 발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똑같이 하나를 더 만들어 볼게요. 발은 두 개가 길이가 똑같아야 되니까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놓고 남아있는 부분을 한번 접어서 최대한 두 개의 다리의 길이가 비슷할 수 있도록 맞춰주면 돼요. 그리고 다시 펼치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붙여주면 되겠죠? 오른쪽 부분 또 접어주고 그리면 발 두 개 완성. 자, 이제는 꼬리의 마지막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종이 한 장 또 준비하고요. 우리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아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 반으로 접었다가 펼칠게요. 가운데 선이 하나가 생겼죠. 이제 아랫부분을 이렇게 뾰족하게 한번 접을 거예요. 한번 위에 있는 부분도 또 뾰족하게 두 번, 오른쪽 부분도 또 뾰족하게 접어줄 거고요. 윗부분도 한 번 더 뾰족하게 접어주기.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아래에 있었던 여기 뾰족한 부분을 가운데 표시선에 닿을 수 있도록 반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위에 부분도 또 똑같이 아래에 닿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접어주기. 그 다음 가운데 표시선이 하나가 있죠? 그 표시선을 따라서 한 번만 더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리고 우리 아까 전에 만들었던 여기까지만 완성된 뮤를 가지고 와볼게요. 연필로 그려놨던 부분은 다시 진하게 그려주고요. 그리고 완성했던 발은 여기 몸통을 보면은 사이에 벌어진 부분이 있어요. 이 안에다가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 하나, 그리고 하나 더. 그리고 꼬리는요, 여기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 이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잡아주고 이쪽에 보면은 종이가 벌어지거든요. 이 벌어지는 부분에 종이를 넣어주세요. 살짝만 넣어주면은 종이가 쑥쑥쑥 길어지게 돼요. 여기가 잘 빠지니까 우리 풀로 여기를 칠해줄게요. 풀로 칠하고 이 안쪽에 넣어주세요. 넣어주기 꾹꾹 눌러주고 다리도 이렇게 움직이는 게 싫으면 꼭 풀로 여기를 칠해서 다시 안쪽에 쏙 하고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뒤에 있는 부분은요. 우리 뮤를 잠깐 뒤로 뒤집고 이 끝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살짝만 꺾어서 접어줄 거예요. 살짝만 꺾어서 접어주기. 만약에 더 꺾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더 꺾어서 접어줘도 괜찮아요. 여기를 더 꺾어서 접어주기. 그 다음 뒤로 다시 돌리게 되면은 짜잔! 우리 이렇게 뮤가 완성이 되었네요. 자, 우리 도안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뮤 띠부실이 있을 거예요. 뮤를 색칠하고 한번 오려볼게요. 자, 그리고 우리 이렇게 하얀색 종이를 사분의 일로 먼저 잘라왔어요. 그 다음 한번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서 가운데 부분을 가위로 잘라줄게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가 펼치기. 선이 하나가 또 생겼죠? 여기를 가위로 또 잘라주세요. 우리 잘라놓은 뮤를 붙여볼게요. 자, 그리고 또 종이 한 장을 더 준비할게요. 자, 그리고 우리 이렇게 종이 반장을 하나만 더 준비를 해주세요. 우리 이 띠부실을 포장할 종이에요. 내가 원하는 부분을, 원하는 색을 뒷장에 놓고요. 그 다음 우리 띠부실을 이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 볼게요. 좀 넉넉하게 넣어줘야 나중에 우리가 뜯거나 찢을 때 우리 띠부실이 안 찢어질 거예요. 그 다음은 한 요 정도면 되겠다 싶을 때 우리 옆에 있는 종이를 살짝만 이렇게 접고 봐주세요. 살짝만 접었다가 다시 펼치면 아, 이 정도 오겠구나 라는 느낌이 오겠죠?
자, 잘 된 것 같으면 그때 다시 옆으로 넘겨서 꼼꼼하게 접어주고 그 다음 살짝 들어서 뒤로 뒤집을게요. 뒤로 뒤집기. 그럼 이 부분이 남아있죠. 우리 이 남아있는 부분만큼만 가위로 싹싹 쓱쓱 잘라줄게요. 자, 그리고 다시 펼치면 이번에 띠부실이 뒤집어져 있죠? 이 옆에 있는 부분을 모두 다 풀로 칠해줄 거예요. 띠부실 잘 잡고 띠부실에는 풀이 붙지 않도록 위아래 그리고 오른쪽 부분을 모두 풀칠을 해주고요. 그 다음 꾹 눌러주세요. 꾹꾹. 그러면 짜잔! 이렇게 띠부실 포장지까지 모두 완성이 됐어요. 우리 조금 더 어, 실제인 것처럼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점선까지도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러면 이렇게 띠부실이랑 그리고 뮤까지 모두 완성했네요. 완성!